Oh man, they say you could level a skyscraper.
Hey!
Guess they weren't joking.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Nuka입니다. 자, 이제 아나에 이어서 아주 아주 기대가 만발한 새로운 오버워치 캐릭터 둠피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둠피스트의 경우는 여러분이 아주 아주 일찍이 벌써 만나봤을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버워치 트레일러에서 벌써 둠피스트의 무기가 보여졌는데요. 바로 이 박물관에 있던 황금 gauntlet인데요. 이제 트레일러에서 위도우메이커랑 리퍼가 이 gauntlet을 뺏으려 하지만 트레이서랑 윈스턴가 이걸 막죠. 하지만 사실 이 gauntlet은 게임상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눈밭 위로 들어가도록 하면요. 이제 눈밭이 아, 옴닉과 인간들이 자유롭게 같이 사는 도시인데요. 하지만 사실 이 도시에 gauntlet을 볼 수 있다는 거 혹시 아세요? 자, 이제 운송할 화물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정말 어디서 많이 본 gauntlet가 보일 겁니다. 이 gauntlet가 둠피스트의 gauntlet인데요. 설정상 박물관에 있던 이 gauntlet가 위도우메이커랑 리퍼에게 공격을 받은 후 조금 더 안전하게 숨기려고 눈밭 위로 가져왔는데요. 하지만 옴닉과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볼 수 없던 둠피스트가 이 관계를 부셔버리려고 아주 아주 노력을 합니다. 자, 이제 둠피스트가 탈론의 멤버라는 추측을 많이 하는데요. 이 이유는 cinematic 심장에서 위도우메이커가 몬다타를 암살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몬다타가 이제 옴닉과 인간의 평화를, 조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열심히 일하시는 옴닉으로 나오는데 바로 그 옴닉을 암살한 것이 이제 탈론의 멤버 위도우메이커라는 사실입니다. 옴닉과 인간의 조화를 반대하는 점과 위도우메이커랑 리퍼가 둠피스트의 gauntlet을 회수하는 임무를 받은 점을 합치면 둠피스트는 단순한 멤버가 아닌 탈론의 주요 인물이란 추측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둠피스트라고 얘기하는 게 좀 애매한 게 둠피스트는 한 특정 인물이 아닌 세대별 캐릭터라는 점입니다. 그 말은 즉슨 둠피스트는 한 명이 아닌 여럿이 있다는 거죠. 실제로 개발진은 둠피스트를 플레이 가능한 영웅으로 만든다면 선대 둠피스트들의 존재를 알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제 많은 유저들은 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둠피스트가 현재인, 만약에 진짜 playable 캐릭터로 나온다면 playable한 둠피스트로 추측을 많이 하는데요. 자, 여기서 왼쪽에는 The Savior, 구원자 아다부 누구미, 중간은 The Scourge, 재앙의 아킨지드 누구미고요. 마지막 오른쪽은 The Successor, 이제 후계자 하지만 다른 둠피스트는 달리 좀 이름이 특이한데요. 이 언어 자체가 이제 옴닉어라고 추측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이 옴닉어는 게임상에서도 많이 볼 수 있다는데요. 지금까지 옴닉어를 가능한 만큼 번역을 하신 분은 확실한 번역본은 아니지만 아마 이 둠피스트는 반옴닉, 반인간이 아닐까 하는 추측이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아직 둠피스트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게 많습니다만 나중에 정말로 나올 때 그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